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은 스마트폰 학습 3회차로 카메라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은 카메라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카메라 기능은 같은 제조사 제품이어도 기종에 따라서 기능들이 많고 적음으로 차이가 더 있습니다. 그 점 이해하시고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는 배터리 소모가 많기 때문에 화면을 오래 켜놓고 있으면 자동으로 닫아지기도 합니다. 그럼 카메라 앱을 터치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화면 구성을 보겠습니다. 카메라는 후면 카메라 모드와 전면 카메라 모드가 있습니다. 화면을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전후면 카메라로 바뀌게 됩니다. 오른쪽 아래 부분을 보시면 전후면 카메라로 전환하는 버튼도 있습니다. 지금은 후면 카메라로 놓고 화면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전환하는 버튼 왼쪽에 요 큰 버튼이 사진 찍는 촬영 버튼이지요. 그 옆에는 찍은 사진을 바로 볼 수 있는 썸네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촬영 모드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장면과 특정 효과로 찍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이 버튼은 장면별 최적 촬영 버튼이라고 합니다. 손으로 눌러서 켜게 되면 파랑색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 가운데 나무 그림은 촬영한 렌즈를 선택하는 것인데요. 결과물로 보자면 줌 기능처럼 확대해서 가깝게 찍거나 더 멀게 넓게 찍느냐를 선택하는 버튼입니다. 위쪽을 보면 카메라의 설정 버튼과 촬영 모드별 옵션 부분이 보입니다. 먼저 카메라 설정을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별 최적 촬영이 보여집니다. 이 기능은 촬영 모드에서 사진을 선택해서 찍을 때 카메라가 찍히는 대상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색상을 조정하고 최적의 효과를 적용해 준다고 합니다. 저는 켜놓았습니다. 문서 스캔 기능을 켜놓았습니다. 문서를 스캔하기 위해서는 따로 스캐너 앱을 설치하여야 되는데 이 카메라에서는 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촬영 방법을 볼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 갈라짐 효과도 켜놓았습니다. 야간 가로등 사진 중에 가로등 빛이 유난히 퍼지게 찍혀있는 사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효과라고 합니다. 촬영 구도 가이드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사진을 찍을 때 구도를 추천해 줍니다. 촬영 방법을 볼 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 스캔 기능을 켜놓으면 카메라로 QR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다음 앱 코드 검색이나 네이버 렌즈를 활용했었는데요. 지금은 카메라 기능으로 QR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빠른 실행창을 내리시면 QR코드 스캔 버튼이 보입니다. 이 스캔 버튼을 터치하시면 카메라가 보여집니다. 여러 가지 촬영을 할 때 이 스캔 기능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고속 연속 촬영과 GIF 만들기로 선택해서 할 수 있습니다. 찍는 방법 역시 촬영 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크기는 컴퓨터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 모니터 비율을 생각해서 16대 9로 설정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색을 표현하는 픽셀의 숫자로 나타내어 주는데 픽셀의 숫자가 높을수록 고해상도 사진이나 영상을 찍게 됩니다. 더 높은 해상도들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많이 쓰는 해상도 크기 Full HD로 선택하였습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용량도 늘어납니다. FPS는 초당 보여지는 이미지의 수를 말하는 것으로 이미지 수가 높을수록 움직임이 부드럽게 보여집니다. 비디오는 30프레임으로 촬영해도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것은 후면 동영상 크기입니다. 전면 동영상 크기와 프로 동영상 크기도 FHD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더 고화질의 영상을 찍고 싶으시면 UHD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HDR 기능이 있습니다. HDR 기능은 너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등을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필요시 자동 적용으로 선택했습니다. 대상 추적 AF는 오토포커스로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주는 기능이지요. 편리한 기능이긴 하지만 여러 사람이 있는 사진을 찍을 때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 초점이 잡혀질 수도 있습니다. 수직 수평 안내선은 켜놓으시길 권장드립니다. 가로 세로 3 곱하기 3의 선이 보여지게 됩니다. 수평이나 수직을 맞출 때 크게 도움이 됩니다. 위치 태그는 사진을 찍은 위치를 알고자 한다면 켜놓으세요. 여러 가지 사진 찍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음량 버튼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성으로 촬영하는 방법은 이 버튼을 켜놓으신 후 등록되어 있는 스마일, 김치, 촬영, 찰칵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찍는 기능입니다. 동영상 촬영이라고 말하면 동영상을 촬영해 주기도 합니다. 다만 시끄러운 곳에서는 잘 되지 않거나 단어를 잘못 인식해서 카메라를 켜놓았을 때 갑자기 사진이 찍힐 수도 있으니 그럴 때는 이 기능을 끄시기 바랍니다. Floating 촬영 버튼은 추가로 버튼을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음성 촬영도 있고 하니 저는 꺼놓았습니다. 손바닥 내밀기는 셀피 촬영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촬영 방법은 스마트폰 흔들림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가지 촬영 모드로 찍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세요.